And it seems as though the writing's on the wall. Superstar, you finally made it, but once your picture becomes tainted, it's what they call the rise and fall. Sometimes in life you feel the fight is over, over. And it seems as though the writing's on the wall. Yeah. Superstar, you finally made it, but once your picture becomes tainted, it's what they call the rise and fall.
I always said that I was gonna make it. Now it's plain for everyone to see. But this game I'm in don't take no prisoners, just casualties.
Flat white. 야, 이거다.
아, 이거 맛있겠다.
이거 있어 보이네요.
사장님, 근데 제가 어디서 들은 얘기가 있는데 flat white는 한 3번 정도에 끊어서 마시는 게 좋다고 들었거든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취향 차이인데요.
예.
두 번이 제일.
아, 두 번이요?
네네.
예, 이게 그 처음 먹을 때랑 마지막 맛이랑 다르다고 나도 들었었어. 그래서 그죠, 그죠.
네. 네.
감사합니다.
와, 이것 봐.
좀 있으시구나, 이게. 와. 와, 진짜 안 어울린다, 근데.
이게 직접 다 이제. 야, 밑에 성냥 있었네. 성냥.
와, 진짜 우리 아빠 사무실 같다. 97년도에 아빠 사무실을 한번 놀러 갔었는데 딱 이 성냥 그리고 저 사랑의 캔디 딱 재떨이 해가지고 아빠.
이것도 오랜만이네.
그렇지, 그렇지. 그냥 먹어야 되는 거지.
와, 이거 수저 스푼도 그거네.
이거 너무 디테일이 이뻐요.
진짜 귀엽다.
이런 거 직접 구매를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어디서 구하셨어요?
이거 이제 발품 팔아서 다.
여기는 원래 집이었어요, 가정집?
네. 네네네. 지금 기둥으로 해서 다 벽이었고 철거부터 시작해서 했으니까.
이런 걸 아이디어 자체가 나 너무 신선해. 이게 뉴트로잖아요.
네.
그잖아요. 원래부터 관심 좀 있으셨어요? 뉴트로에 관해서?
이런 거 좀 옛날부터 좀 좋아했어가지고.
관심이 있으셨구나.
네. 자주 가던 근현대사 경매장 이런 데가 있었는데 거기 사장님께서 잔을 하나 선물해 주셨어요.
네.
네, 그 후로.
그 후로 꽂혀서.
아, 그거 보고 아이디어가 이제 확 생겨가지고.
네. 여기다가 담아보면 어떨까.
야, 너무 향기로운 공간이다, 그치?